운동은 못해도 운동복은 욕심이 나잖아요. 운동할 때도 예쁘게 입고 싶은 블친들을 위해 스포츠 스타일링을 가지고 왔어요. 헬스장을 못 가는 요즘 헬스 대신 등산을 많이 가잖아요. 등산을 갈 때 꽉 잡아주면서도 땀 흡수가 잘 되는 스포츠 브라를 입고 자유로운 움직임을 도와주는 아우터를 입어주면 부담스럽지 않고 편안한 등산룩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. 편한 조거 트레이닝 팬츠와 가볍고 힙한 백팩에 흐르는 땀에도 끄떡없는 쿠션과 등산 준비물들을 챙기면 출발 준비 끝! 등산보다 더 많이 하는 러닝. 러닝을 할 때는 찬바람으로부터 보호해줄 long sleeve crop top과 함께 거침없는 러닝을 위한 숏 트레이닝 팬츠를 매치해주면 없던 러닝 욕구도 생기는 스타일링을 완성시킬 수 있어요. 여기에 가볍게 들 수 있는 지갑까지 챙기면 러닝 출발 준비 끝! 비록 필라테스 학원은 못 가지만 홈트레이닝을 할 때도 운동복이 필수죠. 움직일 때마다 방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서포트탑 상의와 베이직한 디자인의 구부기장 레깅스를 입었어요. 여기에 외출할 때 쓰기 좋은 캔버스백까지, 마지막으로 메이크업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자빈드 서울의 선크림까지 챙겨주면 필라테스 준비 끝! 예쁜 운동복 입고 재밌게 운동하고 같이 건강해져요.